와, 봐봐, 이게 뭐야. 저거 진짜 개바야.
캐릭 자체가 저렇게 나왔으니.
이래서 일반 교차를 해야 돼. 밴을 하고 하면 되거든.
제 이름부터가 그거잖아. 정글러 잡으러 나왔다고. 섬광정글 잡으러 나온 게 자신 있어.
와, 나 새로워.
뻘뻘.
아, 킬 먹었어.
아, 좋아.
알지. 야, 적진도 하.
뭐야?
어?
아,
아, 아깝다. 어!
어?
아! 뜨거요.
<laughs> 이거 뭐야?
<laughs> 뭐야?
뭐야?
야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대박!
<laughs> 뭐야, 이거?
야, 이거 뭐야?
대박! 야, 서렌 봤어?
야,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야, 설명 좀 해줘봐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
야, 서렌 봤어? 뭐야?
아, 이거 뭔데 이거?
뭐야? 서렌 뭐야? 뭐야?
야, 뭐?
서렌 뭐야, 이거?
야, 이건 설계네.
이거 우리 팀, 뭐야, 이게?
야, 우리가 먼저 서렌 쳤잖아. 근데 후반도 서렌 쳐갖고 적으로 넘어간 거야 지금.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우리가 선 서렌 쳤잖아. 1초 뒤에 바로 제가 서렌 쳤잖아.
와,
그것 때문에 우리가 서렌 갔다가 안 되니까 바로 돌아온 것 같아. 게임 문제 때문에.
야, 얘네들 존나 웃긴 놈들이다. 뭐야, 이게? 헐.
옛날엔 이런 거 안 됐잖아.
야, 서렌이 낚시 쩔어. 우잉? 우. <laughs>
오, 씨, 장난 아니다.
야, 이거 <laughs> 독일 이겼어.
와, 와, 대박이다.